여러분들도 지브리 스튜디오 이미지 따라하기 바로 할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니들연구소의 니들입니다. 여러분, 요즘 유행하는 게 있습니다. 바로 챗GPT를 통한 이미지 변환을 하는 것들이 상당히 유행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챗GPT 개발자도 상당히 이게 놀랍다, 뭔가 붐처럼 된다, 이런 게 있는데, 그러니까 일본의 애니메이션 스토리 지브리 스튜디오죠. 이 풍을 따라한 챗GPT의 이미지 변환이 지금 대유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젊은 친구들 같은 경우는 이걸 손쉽게 사용할 수 있지만, 나이가 조금 있으신데 이거를 하고 싶은데 방법을 몰라서 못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. 그래서 제가 오늘 어떻게 하면 나도 지금 지브리 스튜디오 풍의 그림의 이미지를 변화시킬 수 있는지 손쉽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영상 보러 가시죠.
구글 어플리케이션에서 챗 GPT를 검색을 하셔가지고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거를 검색을 해가지고 다운로드를 받으세요. 자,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챗 지피티 어플이 깔려주실 건데, 여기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밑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사진이라는 게 보이실 겁니다. 이거를 확인해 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지브리 스튜디오 영상을 사진을 가져오시기만 하면 됩니다. 자, 저 같은 경우는 저희 가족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저희 가족을 이렇게 우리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밑에다가 지브리 스타일로 바꿔줘 라고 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러시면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이렇게 지브리 스타일로 변경이 됩니다. 요즘 이게 화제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나이 드신 분들이나 젊으신 분들이나 이렇게 쉽게 가능하십니다.
자, 잘 보셨나요? 이처럼 챗GPT 어플을 다운로드 받으시고 여기서 내가 사진을 올린 다음에 그 이미지를 이 스튜디오 이미지로 변환시켜줘 라고만 검색하시면 바로 챗GPT가 이거를 변환시켜 줍니다. 이게 시간이 조금 걸리거든요. 제가 봤을 때는 한 2분, 3분 정도 걸리는데, 원래는 이게 되게 빠르게 변환되는데 지금 전 세계적 유행을 타고 있다 보니까 이거를 변환하는 게 오래 걸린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리고 좀 단점을 얘기하자면 챗GPT는 유료 버전과 무료 버전이 있는데, 이 무료 버전은 이미지 올리는 개수가 하루에 정해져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할 때 사진을 신중히 골라서 <laughs> 올리셔야 됩니다. 대부분은 한 장 또는 두 장으로 제한이 걸려야 되니까 이거 올렸는데 아 이거 말고 다른 거 하면은 제한에 걸려서 내일 하셔야 되니까 이 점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요즘 유행하는 지브리 스튜디오 사진풍으로 챗GPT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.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